우리나라 수많은 소상공인분들 사실 영상 마케팅 때문에 정말 골머리 앓고 계시잖아요. 바로 이 거대한 문제를 에이아이로 풀겠다는 startup이 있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크리에이터 에이아이의 사업 계획서를 통해서 이 자동화된 영상 엔진이 그리는 미래를 한번 같이 들여다볼까요?
시작부터 아주 핵심적인 질문을 던지네요. 도대체 왜 수백만 명이나 되는 사업가들한테 영상 마케팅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 되어버렸을까요? 이 사업 계획서는 바로 이 근본적인 물음에 대한 답이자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은 영상 마케팅의 격차입니다. 이 계획서는 이걸 그냥 단순한 문제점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한국 디지털 경제에 있는 아주 거대한 기회의 틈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칠백만? 와, 이 숫자가 바로 우리나라 경제의 진짜 허리라고 할 수 있는 소상공인의 수입니다. 이분들이 지금 디지털 전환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힘들어하고 있다는 건데요. 다시 말하면 어마어마한 잠재 시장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뜻이겠죠. 이 데이터를 보면 문제가 확 와닿죠? 소상공인의 디지털 전환 인식 점수가 사십삼 점 삼 점, 업계 평균이 백 점인 걸 감안하면 절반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바로 이 깊은 격차야말로 크리에이터 에이아이가 파고들려는 지점인 겁니다. 아니, 그럼 왜 이렇게까지 격차가 벌어진 걸까요? 이 사업계획서는 딱 세 가지 결정적인 장벽을 꼽고 있어요. 첫째, 시간이 너무 없어요. 영상 하나 제대로 만들려면 수십 시간이 그냥 사라지거든요. 둘째, 기술이 없어요. 복잡한 편집 프로그램은 전문가나 다룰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이 부족합니다. 외주 맡기자니 비용이 너무 비싼 거죠. 자, 이제 문제점에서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시간, 기술, 비용의 장벽을 한 번에 허물기 위해 등장한 자동화된 영상 엔진, 바로 크리에이터 에이아이입니다. 이 문구가 크리에이터 에이아이의 핵심을 정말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데요. 경쟁사들이 편집을 더 쉽게 만드는 도구를 제공할 때 크리에이터 에이아이는 편집 자체를 불필요하게 만듭니다. 와, 이건 정말 강력한 차별점 아닌가요? 아니, 편집을 불필요하게 만든다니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비결은 바로 이 마법의 프롬프트라는 작업 방식에 있습니다. 사용자가 그냥 "이런 영상 만들어줘" 하고 텍스트로 입력만 하면요. 에이아이가 알아서 대본 쓰고 영상 소스 찾고 목소리까지 만들어서 자동으로 싹 편집을 끝내버리는 거예요. 사용자는 그냥 텍스트 고치듯이 최종 영상을 완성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크리에이터 에이아이는 우리가 쓰던 편집 도구가 아니에요. 아예 완성된 marketing 영상을 자동으로 찍어내는 컨텐츠 공장이 되겠다는 비전을 갖고 있는 거죠. 접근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 브류나 캡컷 같은 기존 도구들이랑 비교해보면 차이가 명확해져요. 기존 도구들은 결국 사용자가 직접 편집하는 걸 도와주는 소비자용 툴이잖아요. 근데 크리에이터 에이아이는 편집이라는 과정 자체를 없애버리고 비즈니스 성과에만 집중하는 비투비 자동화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근본부터가 다른 거죠. 자, 그럼 이렇게 혁신적인 제품으로 어떻게 돈을 벌고 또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를 만들겠다는 걸까요? 크리에이터 에이아이의 비즈니스 전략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시장 진출 전략은 아주 영리하게 삼 단계로 짜여 있어요. 먼저 초기 삼 개월 동안 콘텐츠 marketing으로 핵심 베타 사용자 천 명을 모으고요. 그 다음엔 무료 버전을 풀어서 사용자 기반을 오만 명까지 폭발적으로 늘립니다. 그리고 이 기반 위에서 이 년 차부터는 유료 광고랑 파트너십으로 본격적인 scale-up에 들어가는 거죠. 수익 모델은 명확합니다. 바로 구독형 서비스 사스죠. 일단 맛보기를 위한 무료 플랜이 있고요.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프로 플랜, 그리고 소상공인이나 팀을 위한 비즈니스 플랜까지 각 고객층의 니즈와 지갑 사정에 맞춰서 아주 체계적으로 설계해놨어요.
이 사업 모델이 진짜 되냐 안 되냐 그걸 가늠할 핵심 지표는 바로 이 사 퍼센트입니다. 무료 사용자 백 명이 들어왔을 때 네 명은 유료 구독자로 전환시키겠다는 목표죠. 이 숫자를 달성하느냐 마느냐가 이 사업의 성패를 가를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이 엄청난 비전을 현실로 만들려면 당연히 자금이 필요하겠죠? 바로 오억 원의 베팅입니다. 이 돈이 과연 어디에 쓰일지 한번 보시죠. 네, 요청하는 시드 펀딩 금액은 총 오억 원입니다. 이 돈으로 앞으로 십팔 개월, 즉 일 년 반 동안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활주로를 만들겠다는 계획이에요. 그럼 이 돈을 어디에 쓸까요? 계획을 보면 우선순위가 명확해요. 바로 사람과 제품입니다. 전체 자금의 무려 육십구 퍼센트를 팀을 꾸리고 사람 뽑는 데 쓰고요. 그 다음에 기술 인프라와 marketing에 투자해서 성장의 기반을 다지겠다는 겁니다. 이 오억 원으로 달성하려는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우리에게 돈을 내는 진짜 고객 천 명을 확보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시장이 우리 제품을 정말로 원한다는 증거. 바로 제품 시장 적합성, 피엠에프를 증명해내는 겁니다. 자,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과연 텍스트 한 줄이 하나의 사업 전체를 바꿀 수 있을까요? 크리에이터 에이아이의 사업 계획서는 그렇다고, 바꿀 수 있다고 아주 자신있게 외치고 있는 셈이죠.